리니지가 가면 갈수록 하고 있습니다. 꼭 사전 예약 꼭 진행해주세요. 뼈세 받을 수 있으니까. 그리고 오늘 보니까 공지 2시간 전에 떴습니다. 생성 안내 해가지고 내일 8시에 할 수 있습니다. 먼저 퍼플에서 받으시고 여기 인증 꼭 하시고 캐릭 생성 하시고 뭐 하면 이렇게 됩니다. 보면은 서버는 뭐 데포로즈, 캔나우엘 뭐 이렇게 쭉 나와 있어요. 단 아이나사드는 non PK 서버입니다. 그냥 PK가 안 되는 서버죠. 네, 그렇게 아시고 저는 이실로테로 갈 겁니다. 정했어요. 동네 분들하고 정했으니까 거기로 갈 거고, 캐릭은 뭐 서버에서 캐릭 한 개만 생성 가능하다고 하니, 예, 좋은 아이디 만드셔갖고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방향성이 어저께 나왔네요. 어저께 왜 못 봤지? 뭐 감사는 뭐 혼자 감사하라고 그러고, 보면은 여기 다 Q&A가 나와있네요. 뭐 버전은 어떻게 했냐고 뭐 이렇게 이거 한번 읽어보시고, 클레 수동 100% 수동으로 뭐 제공된다고 하네요. 그리고 클래식 성향 플랜은 52레벨 에포스로 진행에 따라서 아덴까지 단계적으로 뭐 70 운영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뭐 이거는 뭐 전체적으로 경험치 구간을 조정하되 뭐 이렇게 나와 있네요. 뭐 키워봐야 알겠죠? 그리고 아이나사드 이걸 많이 얘기하잖아요. 지금 뭐 이거는 뭐 도입하지 않을 예정이라는데, 예정이란 말이 애매해요. 이게 그냥 안 한다면 안 한다고 해야지 예정은 뭐야? 스택 초기화는, 이게 스택 초기화도 많이 지금 이것도 지금 물어보고 있는 거잖아요. 뭐 지금 같은 경우는 뭐 어떻게 법사 같은 거 특히, 그리고 기사 같은 거 특히, 네? 그런 것들, 네? 키울 때 어떻게 뭐부터 찍어야 될지, 왜냐면 중요하거든요. 잘 키우고 나중에 스택 초기화가 하면은 괜찮거든요. 옛날에 회상의 촛불이었던가 뭐가 있었는데 그게 초기화하는 게. 그리고 뭐 주요 스킬도 지금 중요합니다. 뭐 쇼크스톤 보니까 뭐야, 쇼크스톤 중요한 뭐 이거는 보스 서머 몬스터는 보스를 통해 주로 획득하게 되는, 보스 잡아야만 꼭 되는 건가? 아니 일반 몹도 되지 않나? 참 골때리네 이거. 이것도 애매하네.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마법사 키우신 분들하고 다 이거 해당되는 거네.
사용하세요. 뭐, 아, 이거는 조금 안타깝네요. 보스에서 획득하게 됩니다. 스킨은 보스를 통한 주요, 아, 이거 좀 힘들다. 키우는 게 망설여지네요. PC방 아이템은 필요 없어, 이거는. 이거 스킨? 뭐야, 이거. 그 초기 복구 시스템 제공하되, 뭐, 복구 형태 제공하지 않을 계획이라고 하네. 토너먼트, 한국 대만대. 뭐 하겠지. 슬라임. 야, 이게 슬라임 이거 나오면 완전 도박장 될 텐데. 그때 뭐 해봐야 알겠죠. 그리고 서버는 아시죠? 예. 각각 10개씩 된다고. 아이나사드 보시고, BJ 운영하는 크리스천 안 할 예정이라 모르지 뭐 어떻게 될지. 하여튼 한 번씩 이렇게 공지사항 보시면은 나와 있으니까 꼭 한번 확인 좀 해주시고, 제일 중요한 건 재밌게 게임해야 돼, 재밌게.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초반부터 사기를 안 당해야 돼, 사기. 그러니까 현재로 얘기하면 말 그대로 보이스피싱이죠, 보이스피싱. 네? 옛날에 많이 당했잖아요. 어? 아, 내가 운영자다, 뭐, 말 그대로, 메티스, 뭐, 메딕스, 어? 하여튼 그런 게 있었잖아요. 하여튼 그런 거 조심하시고, 일단은 참 기대가 많이 되는 거니까 많이 좀 공지사항을 많이 보시고 해주시고, 꼭 사전 예약은 꼭 해주시고. 이거는 누가 이거 했는데 안 되네. 내일 할 수 있는 거라고 물어봤는데 뭐 대답이 없냐. 하여튼 내일 하여튼 뵙겠습니다. 사전 예약은 했으니까, 사전 예약 아다시피 패셋을 준다고 하니 은장검이 될지 뭐가 될지. 변줌도 주네. 여기에서 봤을 때는 보상 자세히 보기. 변줌 한 장이 뭐냐, 씨. 귀환 주문서. 순간이동 초능물약 빨간 물약 100개. 아, 20개를 주는구나. 주머니 20개 주는 건가? 하여튼 보면 알겠죠? 아, 좀 뭐 좋은 것 좀 주지. 일단은 떨구지 않고 잘 하시길 바랍니다. 하여튼 내일 꼭 사전 예약 꼭 해주시고, 그리고 다운받는 거 미리 잊지 마시고 꼭 하시고. 응?
그래야지 나중에라도 뭐 뼈셋을 안 받았니 뭐했니 그러지 마시고 꼭 사전 예약 해주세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는 로비에 가보면 이렇게 뜹니다. 이렇게 떠요. 꼭 먼저 좀 이렇게 인증을 해 놓으세요. 난 구글로 이렇게 해놨습니다. 2차 인증은 뭐 내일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한번 자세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뵙겠습니다. 많이 올릴게요, 나도.